단순히 부품 몇 개 바뀌는 수준이 아닙니다. 블럭이 바뀌면 다음과 같은 핵심 요소들이 바뀝니다. 항전 장비가 바뀝니다. 전투기 내부의 전자장비, 통신기, 지피에스, 디지털 미션 컴퓨터 등이 최신형으로 교체되죠. 레이더 및 센서가 바뀝니다. 목표 탐지거리, 적기 추적 개수, 이씨엠 대응 능력이 획기적으로 향상됩니다. 무장 호환성이 바뀝니다. 블럭이 높아질수록 더 다양한 스마트 폭탄, 공대공, 공대지 미사일 장착이 가능해지죠. 기체 구조도 바뀝니다. hardpoint가 증가되고 연료 탱크 용량 확대, 착륙 장치 강화 등 물리적 개량도 수반되죠. 소프트웨어 운영 체계도 바뀝니다. 링크 십육 등 데이터 링크 능력, 다국적 전술 데이터 공유 여부 등 실전 운용력이 달라집니다. 정비 및 업그레이드 인프라가 바뀝니다. 정비 체계가 다르고 무기 체계 통합도 새롭게 설계되죠.